안녕하세요. 공부하는 선생 김원주입니다. 여러분, 성공하고 싶지 않으세요? 하나뿐인 인생 성공해야 됩니다. 멋지게 살아야 됩니다. 로또 복권에 당첨된 사람은 누구일까요? 비근한 예로 꿈을 잘 꾼 사람일까요? 복이 많은 사람일까요? 선행을 많이 한 사람일까요? 네, 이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. 그러나 그 앞서 500원짜리 복권을 구입한 사람이랍니다. 성공도 이와 마찬가지로 행동한 사람의 결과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행동은 내가 무엇인가 하고자 할 때 그때 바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성공 확률이 높답니다. 즉, 생각한 그때 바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. 생각하고 시간을 지체하면 환경에 휘둘리게 됩니다. 그 환경이란 시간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항들이 많겠죠. 그러나 가장 큰 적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랍니다. 내 내면에 있다는 것이죠. 가장 큰 적은 바로 기존에 갖추어진 습관이 갑질을 하는 것이죠. 기존에 하던 일이 익숙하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밀어내는 것입니다. 그동안 잘 살았잖아? 돈이 없잖아? 실패할 수도 있잖아? 이런 마음을 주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못하게 합니다. 그러나 성공은 자신의 한계를 넘을 때 가능하답니다. 이미 세상에 나와 있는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, 생각했다면 바로 시작하십시오. 시작하면 반드시 결과가 있습니다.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이랍니다. 행동으로 옮겼을 때 바로 성공하면 가장 좋겠지만 그 성공은 탄탄하지 못하답니다. 실패의 분량과 성공의 크기는 정비례한답니다. 실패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내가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을 때에는 0.1의 결과도 없답니다. 내가 무엇인가 하고자 생각했다면 바로 행동으로 옮기십시오. 단 하나뿐인 인생 성공하고 싶지 않으세요? 성공하고 싶다면 생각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십시오. 행동은 결과를 안겨줍니다. 그 결과가 성공이든지 실패이든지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 결과가 모여서 성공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성공하고 싶다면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십시오.